자, 오늘의 메뉴는 야. 자, 오늘의 메뉴는 여러분들 벅스리아 수제버거 편입니다. 자, 대전과 의정부에 많이 분포가 되어 있는 오늘 벅스리아 수제버거 편인데요. 아, 상당히 또 옛날 또 향수를 느끼게 하는, 에, 수제버거 전문점, 수제패티 전문점으로서 대전에 상당히 많이 분포가 돼 있어요. 아직 전국구 체인점은 많이 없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오늘 또 대전에 또 이런 먹거리가 있구나, 이렇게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의정부에 사시는 분들도 같이 또 공감을 하실 수도 있고요. 협찬사 소개하고 바로 가도록 합니다. 따라오세요. 오늘은 벅스리아 수제버거 편입니다. 자, 총 햄버거 세 개를 먹을 건데 한우버거, 포테이토버거, 기본 버거예요. 네. 자, 기본 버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여러분들 기본 수제버거인데 구성물들을 이렇게 보면은 나 이렇게 옛날 느낌이 나는 이걸 한번 먹어보자고. 맛있다. 여기 패티하고 피클도 들어있고, 여기 아까 제가 주문했던 김말이 한번 먹어볼까요? 바삭하게 생겼는데. 인절미 빙수님 또 고맙습니다. 초콜릿. 요즘 설빙이 유행하죠. 설빙. 맛있다. 상당히 바삭한. 오늘 우리 친구들한테 물어봐서 시킨 거예요. 어떤 버거를 시킬까? 설빙은 치즈빙수가 짱이요? 그치? 치즈빙수 맛있지? 이거 뭐가 이렇게 붙었냐? 방금 전에 내가 먹던 거가. 이거 오징어링인데 이거 케첩에다 찍어 먹어볼게요. 여기 또 음, 처음 오신 분들이 오늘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김말이를 또 케첩에다가. 아유, 보미님 어서오세요.
맛있다. 야, 오늘 방송 삼십 분 내로 끝날 것 같은데? 치즈 스틱을 한번 여러분들 먹어봅니다. 다음은, 근데 여러분들 치즈 스틱 같은 경우에는, 음, 안 늘어나요. 배달시켜 오면은, 그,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 전자레인지에 약간 데피지 않으면은 절대 안 늘어나는. 그냥 먹을게요. 여러분들이 뭐, 기대하는 그런 비주얼은 아니라는 거. 음, 이게 굳어있네. 어쩔 수 없어요. 치즈 스틱 그래서 제가 별로 안 시키려고 해요. 그러니까 저도 치즈 스틱을 좋아하는데, 먹방에서 이제 그 느낌을 못 살리니까 안타까운 거지. 이 집은 튀김도 여러 종류를 팔고. 맛있다. 여기 또 오징어 링도 상당히 바삭해 보이는데 맛있다. 딴딴님도 살 쪄요. 네. 운동을 이빠이 하는겨. 아, 충남고등학교 앞에도 벅스리아가 있어요. 음, 대전에. 자, 그럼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가장 인기가 많았던 포테이토 버거. 음. 포테이토 버거는 여러분들 특이한 게요, 패티가 포테이토입니다. 네, 이게 여러분들 약간 굵기가 굵은데, 굵으면서도 약간 바삭한 느낌도 있고, 그러면서 또 으깬, 감자의 으깬 느낌도 있고, 이게 여러분들 패티가 포테이토예요. 네, 그리고 나머지는 기본 버거하고 비슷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느낌이. 약간 새우버거 패티 같은데 여기에서는 이게 포테이토야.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고, 한 입 비자마자요 여러분들 이렇게 으깨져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테이토, 마, 포테이토 버거를 많이 시키라고 한 것 같아요. 바삭하지? 음, 겉은 바삭하지.
아까 제가 먹다만 김말이 튀김 있네요. 우리 동네도 롯데리아 있어. 뭘 동네에 롯데리아 하나 있으면 좋은 거지. 뭘 또 꾸졌다고 이렇게 투정을 부리냐. 음, 야, 없는데도 많어. 여기 물어볼까? 우리 동네 롯데리아, 맥도날드, 버거킹 막 다 없다는 사람 손 들어봐. 저 새끼 투정 부리고 앉아있네. 롯데리아 있는 게 어디냐? 어. 그지? 여기 많잖아, 임마. 투정 부리지 말어. 롯데리아 있는 게 어디요? 음. 그러지 말어. 좋은 동네요. 음. 어째 여기 막 대다수가 그냥 동네 햄버거집 없는 애들 많은데. 좋은 동네인겨. 개인적으로 가장 먹고 싶은 거는 동네에 있어서 맘스터치의 싸이버거죠. 제가 그거를 이제 최근에 먹었었거든요. 대전에서 안 먹고 딴 지역에서 먹었었는데, 와, 신세계를 경험한 거야. 진짜 맘스터치의 싸이버거는 오죠, 진짜. 인정한다, 내가 진짜. 잘 없어요. 음, 저희 집 근처에도 없어요. 네. 정말로, 어, 오질 정도야. 음. 그 감자튀김도 맛있고. 싸이버거 여러분들 한번 드셔보세요. 음, 케이에프씨 여러분들 징거버거나 치킨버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거 드시면 환장할 거예요. 예. 야구장에는 케이에프씨랑 버거킹밖에 없어. 이게 참 바삭바삭한 것 같아. 음, 포테이토 버거가. 소통이야, 친구들. 어. 깐따 형이 김말이 형같이 생겼어? 그래, 알았어. 어. 허벅지요? 허벅지는 안 굵은데 뱃살이 좀 있죠. 예, 술배가 많죠. 늘 바지 같은 거 사면은 막 그 제가 이제 삼십 사이즈에서 이제 조금 삼십 사이즈 좀 약간 작게 나오면 삼십일까지 입거든요. 근데 이제 허리 같은 게 배 때문에 걸리는 게 많아요. 네, 보면은 막 쇼핑몰 같은 데 되게 작게 나오잖아요. 태미넴 같은 데도 그렇고. 어. 기성복 저기는 무조건 다 삼십 입는다. 뭐 백화점 가면은. 어. 이게 술 먹는 사람들은 어쩔 수가 없어. 음, 술 빼라는 거는 진짜로 빼기 어려워. 음. 먹방도 있겠지만은.
복근 있겠냐? 음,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렇게 앉으면서 방송하겠냐? 비처럼 서서 하지. 원래는 옛날에 이십팔 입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노래방송 할 때는 잠깐 노래방송 했었는데.